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깊이 좀 파고들 자료가 있는데요. 바로 신명기 2장 7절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네.
이게 언뜻 보면 그냥 뭐 성경 구절 하나인가 보다 하고 지나칠 수 있는데 여기 담긴 그 설득의 기술이랄까요? 이게 정말 대단하다는 걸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보통은 이 구절을 그냥 아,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하는 뭐랄까 단순한 회상 정도로 읽기 쉬운데 이 분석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 맞아요. 좀 더 깊이 들어가죠.
네, 마치 그 변호사의 최종 변론처럼 오, 반박하기 어렵게끔 아주 치밀하게 짜여진 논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흥미로운 비유네요.
자, 그래서 이 숨겨진 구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어떻게 이렇게 짧은 구절 하나가 그렇게 강력한 확신을 심어줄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같이 탐구해 보시죠.
네, 좋습니다. 이게 정말 재미있는 관점인데요. 이 구절이 쓰여진 건 뭐 아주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지만 그 설득 방식은 시대를 초월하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시대를 초월한다.
이 분석이 특히 주목하는 건 바로 이 구절이 점진적으로 그 강도를 높여가는 네 단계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네 단계요.
네. 축복에서 시작해서 그다음 보호, 동행, 그리고 마지막 충만에 이르기까지 마치 계단을 하나씩 탁탁 밟고 올라가듯이 결론을 향해 나아가는 거죠.
아, 계단처럼요?
그렇죠. 이게 그냥 사건들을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신실하심을 증명하는 논증이 되는지, 그리고 그 안에 또 어떤 깊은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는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네 단계로 강도가 점점 세지는 구조라 아, 정말 흥미롭네요. 그럼 첫 단계가 축복이죠.
네, 맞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셨으므로 바로 이 부분이잖아요.
네.
이게 딱 들어보면 굉장히 포괄적인 선언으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뭐랄까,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셨어 하는 큰 그림을 먼저 딱 제시하는 느낌?
맞습니다. 정확해요. 일단 무엇을 받았는지, 그러니까 축복이라는 가장 넓은 범주의 선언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핵심 주장을 그냥 먼저 던지는 거죠.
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서 이 주장을 구체화시키는 거예요.
아, 구체화.
바로 보호 단계죠. 그가 이 큰 광야를 두루 다님을 아시고라는 구절이 나오거든요.
네, 아시고.
여기서 아신다는 말이 히브리어로 야다, 야다인데 이 분석에 따르면 이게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정보를 알고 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아니에요?
네, 훨씬 더 적극적인 의미죠. 그러니까 깊이 관심을 가지고 돌보면서 인도하고 또 지켜주셨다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와, 그냥 아셨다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돌보셨다.
그 야다라는 단어 하나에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그렇죠. 특히 이 큰 광야라는 배경을 생각하면 이게 더 와닿죠.
맞아요. 그 위험하고 막막한 곳에서 그냥 내버려 두신 게 아니라 아주 세심하게 지켜보셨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첫 단계의 그 포괄적인 축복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증거 제시 단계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어떻게 그 축복이 가능했는지를 설명하는 거죠. 그 위험천만한 환경 속에서 구체적인 보호 행위를 언급함으로써 주장의 신빙성을 확 높이는 거예요.
신빙성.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 모든 보호가 가능했던 근본적인 이유를 밝히는 세 번째 단계로 이어집니다. 바로 동행이죠.
동행. 아, 이 40년 동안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이 부분이군요.
네, 바로 그 부분입니다. 여기에 쓰인 너와 함께라는 히브리어 임마크 있잖아요.
네.
이게 이 분석에서는 관계의 핵심으로 강조돼요.
임마크.
네.
관계의 핵심이요.
네. 하나님의 보호가 그냥 멀리서 일어난 어떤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곁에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와, 직접 곁에.
그것도 무려 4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변함없이 말이죠.
40년. 임마크, 너와 함께. 그러니까 보호가 가능했던 이유, 즉 누가 함께 했고 왜 그게 가능했는지를 밝히는 부분이네요.
그렇죠. 멀리서 그냥 지켜보는 보호자가 아니라 진짜 바로 곁에서 같이 가는 파트너로서의 하나님 이미지가 그려지는데요. 40년이라는 시간은 정말 그 꾸준함, 변함없음 이걸 강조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바로 앞서 말한 축복과 보호의 진짜 근원이다. 이런 설명인 거죠.
아하, 사실 이 임마크라는 표현은 구약성경 전체에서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그 깊은 관계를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신학적 용어 중 하나거든요.
그렇군요.
하나님의 임재, 그분의 변함없는 동행이야말로 모든 축복과 보호의 궁극적인 원천이다. 이걸 분명히 하는 거죠. 자, 이제 이 논증은 거의 완성 단계에 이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어떤 논리적이고 경험적인 귀결이자 정말 누구도 반박하기 힘든 강력한 마침표. 이게 바로 네 번째 단계 충만입니다.
충만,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네, 아주 짧죠. 하지만 그 울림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아, 정말 그러네요. 부족함이 없었다. 이 짧은 한마디가 앞에 그 모든 단계를 하나로 딱 묶어서 강력한 결론을 내리는 느낌이에요. 뭐랄까, 그러니까 내 말이 맞지 않냐? 이렇게 확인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네. 이 분석이 이 마지막 단계를 최종 판결에 비유하더라고요.
최종 판결이요?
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고 1단계, 구체적으로 광야에서 지켜주셨으며 2단계, 그 이유가 바로 40년간 직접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면 3단계. 그렇다면 논리적으로나 경험적으로 도달할 수밖에 없는 결론은 무엇인가?
무엇일까요?
바로 완벽한 충족, 즉 부족함이 전혀 없었다, 4단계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앞선 모든 주장이 참되다는 걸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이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는데? 라는 질문에 대한 아주 명쾌한 답변인 셈이죠.
야, 그러니까 이 구절은 단순히 과거 사건들을 그냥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잘 짜여진 설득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축복이라는 주장을 펴고 명제, 광야에서의 보호라는 증거를 제시하고 증거 구체화, 하나님의 동행이라는 근본 원인을 밝히고 행위자 동기, 마지막으로 부족함 없는 결과로 강력하게 딱 마무리하는 판결. 이렇게 단계별로 보니까 정말 설득력이 있네요.
맞습니다.
각 단계가 다음 단계를 아주 탄탄하게 받쳐주면서 마지막 결론으로 딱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정말 빈틈없는데요?
움직이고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고안된 수사학적 장치라는 거죠.
수사학적 장치?
특히 이스라엘의 그 새로운 세대 있잖아요. 광야에서의 경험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가나안 정복이라는 그 미지의 미래 앞에서 두려움을 느낄 수 있는 세대. 그들에게 너희가 직접 경험한 과거를 봐라. 하나님은 이렇게 신실하셨다. 그러니 미래도 두려워할 필요 없다. 라고 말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는 거죠.
아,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잠재우려는 거군요.
그렇죠. 막연한 약속이 아니라 40년이라는 구체적인 시간 동안의 경험적 증거를 딱 들이미는 겁니다. 이 분석에서 사례 연구의 결정적인 증거라고 표현한 부분이 바로 이런 맥락이에요.
그냥 뭐 과거를 좋게 회상하는 수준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믿음을 세우기 위한 아주 전략적인 논증이다, 이런 거네요.
네, 맞아요.
듣는 사람의 어떤 불안감이나 의심 같은 걸 정면으로 다루면서 야, 기억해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이렇게 상기시키는 거죠. 아, 이런 구조적인 분석을 알고 나니까 이 구절이 완전히 새롭게 보입니다.
그렇죠. 저도 그랬어요.
자, 그럼 이제 이 정교한 구조 너머에 있는 좀 더 깊은 신학적인 의미들을 파고 들어가 볼까요? 이 모든 분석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시네요. 이 구조 자체가 사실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신학적 내용 역시 신명기 전체의 핵심 사상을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핵심 사상.
이 분석이 제시하는 몇 가지 중요한 신학적 포인트들을 같이 좀 살펴보죠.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성품, 즉 헤세드라고 불리는 그분의 언약적 신실하심이 행동으로 드러난다는 점이에요.
헤세드, 언약적 신실하심.
네, 이 구절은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과 약속 이행이 어떤 모습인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림 같아요.
신명기의 주요 주제인 선택, 신실함, 축복, 이게 이 한 구절 안에 다 녹아 있는 거죠.
와, 한 구절 안에 다요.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보호하고 동행하고 부족함 없이 채우시는 이 모든 행동, 이게 그냥 변덕스러운 호의가 아니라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 관계에 뿌리를 둔 필연적인 결과라는 겁니다. 그분의 성품 자체가 그렇다는 거죠.
아, 하나님의 행동 하나하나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그분의 신실하신 성품, 그 헤세드에서 비롯된다는 말씀이시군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미지가 확 선명해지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신학적 의미는 과거의 은혜가 미래를 보증한다는 점입니다.
과거의 은혜가 미래를 보증한다.
네, 이 구절에서 사용된 동사의 시제들 대부분 완료형이거든요. 그리고 앞서 살펴본 그 점층적 구조, 이것들이 과거에 확실하게 경험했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근거로 삼아서 다가올 미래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아, 그게 중요했겠네요. 가나안 입성을 앞둔 세대에게는.
그럼요. 정말 중요했겠죠. 아무것도 없는 그 척박한 광야에서 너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렇다면 앞으로 들어가게 될 풍요로운 약속의 땅에서는 어떻겠냐. 당연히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책임지실 거다. 이런 강력한 논리가 성립되는 거죠.
네네.
40년 광야 생활을 지탱하신 그 능력이 가나안 정복이라는 새로운 도전 앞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할 거다. 이런 믿음을 주는 겁니다. 이전 세대가 넘어졌던 바로 그 지점, 그러니까 두려움과 불신앙, 이것을 극복하게 하는 강력한 해독제 역할을 하는 거죠.
과거의 그 확실한 경험이 미래의 불확실성을 이겨낼 힘을 준다는 거군요. 그때도 하셨으니까 이번에도 하실 거다. 이런 믿음의 근거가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공급하심을 강조하다 보면 그럼 인간의 역할은 뭔가요? 그냥 뭐 가만히 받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아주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바로 그 지점이 세 번째 신학적 의미와 연결돼요.
아, 그래요?
네, 바로 인간의 응답, 즉 순종으로 표현되는 믿음입니다. 이 7절의 의미는요, 바로 앞선 6절과의 관계 속에서 더 분명해져요.
6절이요? 6절 내용이 뭐였죠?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에돔, 모압, 암몬 족속의 땅을 지낼 때 그들에게 돈을 지불하고 양식과 물을 사서 먹으라고 명령하세요.
아, 돈을 내고 사 먹어라. 좀 이상한 명령인데요. 광야에서는 다 그냥 주셨잖아요.
그렇죠. 어찌 보면 좀 이상하죠. 광야에서 모든 것을 공급받았던 이스라엘인데 이제 와서 굳이 잠재적인 적대 관계일 수도 있는 민족에게 돈을 내고 식량을 구하라니 뭐 약탈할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맞아요. 왜 굳이 돈을 주고 사라고 하셨을까? 좀 의아할 수 있겠네요.
바로 여기서 7절의 역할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아하.
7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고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즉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완벽하게 공급하셨고 너희는 부족함이 없는 부유한 백성이기 때문에 6절의 명령처럼 때로는 인간적인 계산이나 직관에 좀 안 맞아 보이는 명령에도 순종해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동력이 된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이미 충분히 받았으니 이상해 보이는 명령에도 따를 수 있다는 거죠. 진정한 믿음은 단순히 아, 하나님이 다 해주시겠지 하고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건데요?
하나님의 그 풍성한 공급하심을 확신하기 때문에 가능한 능동적인 순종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능동적인 순종.
네. 이 분석은 이 명령을 일종의 시험으로 보기도 해요. 이스라엘이 과연 하나님의 공급을 정말로 믿고 마치 부유한 백성처럼 당당하게 거래를 통해서 필요를 채울 것인가? 아니면 여전히 과거의 그 결핍 의식에 사로잡혀서 불평하거나 심지어 약탈 같은 방식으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것인가?
아, 시험이군요.
네. 이 작은 순종의 시험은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마주하게 될 훨씬 더 큰 믿음의 도전과 순종의 요구들에 대한 어떤 예행 연습과도 같다는 설명입니다. 순종이야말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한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는 거죠.
순종이 단순한 복종이 아니라 믿음의 구체적인 표현이자 증거다. 아, 이 점이 정말 인상 깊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어떤 중요한 신학적 의미가 있을까요?
네 번째는요. 이 6절 인간의 순종 요구와 7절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관계가 신명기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 즉 언약 관계의 핵심 구조를 보여주는 축소판이라는 점입니다.
언약 관계의 축소판이요?
네. 신명기의 신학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관계에 기초하거든요. 이 관계는 두 개의 기둥 위에 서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주도적이고 은혜로운 약속과 행동이고요. 다른 하나는 그 은혜에 대한 이스라엘의 충성스러운 응답, 즉 순종입니다.
두 기둥, 은혜와 순종?
그렇죠. 7절은 바로 그 첫 번째 기둥, 즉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완전하고 일방적이며 부족함 없이 충분한지를 보여주는 토대인 셈이에요. 그리고 6절은 그 넘치는 은혜 위에서 이스라엘에게 요구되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은혜가 먼저이고 순종은 그 결과로 따라오는 거군요. 순서가 중요하네요.
바로 그 순서가 핵심입니다. 이 두 구절 사이를 연결하는 히브리어 접속사 키, 즉 왜냐하면 또는 그래서가 그 관계를 명확히 보여줘요. 순종, 6절은 은혜를 얻기 위한 조건이나 대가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조건이 아니라
네, 이미 받은 그 놀라운 은혜 때문에 마땅히 그리고 기꺼이 해야 하는 반응이라는 겁니다.
신명기에 나오는 수많은 율법이나 규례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지켜야 하는 어떤 부담스러운 목록으로 보기 쉬운데 이 분석은 다른 관점을 제시해요.
어떤 관점이죠?
그것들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복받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이 그 관계 안에서 마땅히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거죠.
아, 가야 할 길.
그런 의미에서 7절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과 동기를 부여하는 은혜의 엔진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은혜의 엔진, 비유가 멋지네요.
왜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이 구절은 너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너를 위해 이미 얼마나 완전하고 신실하게 모든 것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라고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셈입니다.
와, 오늘 신명기 2장 7절이라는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정말 깊은 탐구를 해봤네요. 이게 단순한 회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하심을 정말 설득력 있게 증명하고 이걸 바탕으로 미래를 향한 믿음과 순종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정말 잘 짜여진 메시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축복, 보호, 동행, 충만이라는 이 네 단계의 점층 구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그것이 곧 다가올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는 확신의 근거이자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에도 따를 수 있는 순종의 동력이 된다는 점. 아, 이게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이 흥미로운 분석 자료 덕분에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네요.
네, 맞습니다. 이 구절은 40년이라는 과거 광야에서의 그 결핍 속에서도 경험한 공급이라는 구체적인 기억을 미래를 향한 확신의 발판으로 삼도록 이끌었죠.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떤 점일까요?
혹시 여러분의 삶에도 이와 비슷한 광야의 경험, 그러니까 어려움이나 막막함 혹은 부족함 속에서도 예상치 못하게 필요가 채워지거나 어떤 도움의 손길을 경험했던 기억은 없으신가요?
광야의 경험.
어쩌면 우리가 그냥 잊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과거의 경험 속에서 발견된 어떤 신실함의 증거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기억들이 지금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는 혹은 앞으로 다가올 불확실한 상황들을 바라보는 시각을 어떻게 좀 새롭게 할 수 있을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과거의 증거들이 현재와 미래를 비추는군요.
네. 과거의 경험 속에 담긴 의미가 현재와 미래를 비추는 등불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야기 속에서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